최우주?
어, 내 매미를 찾았어.
아, 드디어 매미를 찾았어요.
너무 너무 오랜만이다, 이 매미.
찾았어. 와, 이거 보세요. 매미. 왜 이렇게, 응.
도망칠 시.
왜 이렇게 되지?
아니, 매미가.
응. 매미가 탈피하는 거. 와.
와, 나 이거 처음 봤다. 1년 만에 봐서.
처음이야, 처음.
난 껍질만 봤는데 이렇게 매미를 볼 줄이야?
응, 응. 와, 지금 처음이야. 그지? 매미가 탈피하는 과정이야. 와.
와, 야, 아빠가 끝났다고 했잖아.
어, 끝났어.
그런데 끝났다고 했잖아. 그런데 왜 딱 이게 마지막.
끝났는데 이게 마지막인가 보다. 탈피하는 과정이야. 와, 이거 봐.
와, 탈피하는 과정, 와.
우와, 지금 탈피한다.
우와.
나온다, 나온다. 신기하다, 이거.
아빠 잡아주라.
와, 탈피했다.
잡.
나왔다. 봐봐.
<gasps> 나왔다! 드디어 나왔다.
우와, 이걸 찍었어, 드디어. 어, 왜 손 비켜, 우주.
드디어.
우와, 이거, 우와, 대박이다.
도망칠 시간 3초 줄게. 3.
야, 아니야. 그거 잡으면 안 돼.
왜?
우주야, 이거는, 야, 매미가 지금 탈피해가지고 매미 되려고 하는데 너가 이렇게 잡으면 돼, 안 돼?
아니, 나 너무 1년 만에 만나서
그러니까 보기만 하는 거야. 그래서 아빠 그래서 영상으로 담잖아, 지금.
아니, 이 마음으로. 아니, 다른 애, 아니, 진정하자, 진정.
영상으로 진정해, 진정해. 진정해. 진정해, 지금.
매미야, 가지 마라, 제발. 매미가
와, 고맙다, 매미야. 이렇게 탈피하는 과정을 볼 줄이야, 그지?
나왔다. 주의야, 이 매미. 오, 뭐야.
어이구. 어, 어.
오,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이게 마지막인가 봐.
그래, 마지막이야.
아니, 이 껍질을 봤는데 이 매미를 볼 줄이야.
그래.
아니, 봐. 내가 믿는다고 했잖아.
<gasps> 우주야, 드디어 봤다, 그지?
와, 드디어. 엄마, 나 매미 찾았어.
우와, 되게 신기하다. 어, 매미, 와, 씨. 야, 이걸 발견하다니.
매미. 이걸 발견하다니 내가. 나 눈 실력 너무 좋다.
그러니까, 씨.
아니, 그런데 여기에 지금 수액이 흐르거든?
매미가 탈피해가지고 지금 매미 되려고.
아니, 이게 말매미가 참매미랄까 말매미인가?
하여튼.
등껍질이 갈라지면서 도망칠 시간. 아니, 그냥 잡자.